하나님의 말씀 함께 하시니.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4월 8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간사님과 함께 즐겁게 큐티하도록 해요. 자, 두 손 이쁘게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지켜주시고 이렇게 다시 주님 말씀 듣게 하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바르게 이야기하시고 그 말씀을 우리 친구들 마음밭에 잘 새겨서 하나님의 말씀 따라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어제는 우리 가족들과 함께 주일은 가족과 함께 큐티를 하는 날이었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잊지 마세요. 하나님은 나와 항상 함께 하십니다. 라고 항상 지켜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어제 가족들과 큐티를 했을 거예요. 근데 우리 친구들 기억나나요? 우리 어제 공과가 아니라 어제 설교 말씀도 요셉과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배웠는데 그런 하나님이 요셉의 하나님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뿐만 아니라 바로 나의 하나님, 우리 친구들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절대 잊으면 안 돼요. 자, 그러면 오늘도 이어서 이제 또 모세 할아버지가 이스라엘 출애굽 2세대들에게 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이런 이러한 이야기를 해줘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 순종한 그 모세 할아버지는 어떤 이야기를 해주냐면, 만약에 너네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절대로 이렇게 하면 안 돼 라는 말을 합니다. 그리고 이웃을 위해 반드시 양보를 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게 바로 오늘 제목이에요. 이웃을 위해 양보할 수 있어요 라는 건데, 오늘 본문 말씀은 바로 신명기 23장 19절 20절 말씀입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이 이웃에게 돈이나 음식이나 그 밖에 다른 물건을 빌려줄 때에는 이자를 받지 마시오 그랬어요. 여기서 말하는 이자는 뭐냐면, 이자는 다른 사람들에게 돈을 빌릴 때 돈을 빌려주는 게 그 대가로 돈을 조금 더 주는 걸 이자라고 해요. 조금 우리 친구들이 이해하기는 어려울 수도 있어요. 만약에 우리 친구들이 조금 있다가 간사님과 함께 나오는데 은행에 가서 우리 친구들이 세뱃돈을 막 세뱃 설날이나 추석 때 뭐 친척 어르신들께 세뱃돈을 받잖아요. 그럼 그거를 은행에 저금하는 친구들이 있죠. 물론 어머니나 아버지가 가져가서 꿀꺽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차곡차곡 차곡 은행에 모으는 친구들이 있을 거야. 그러면 나중에 통장을 보면 이자라고 적혀 있어요. 어느 정도의 돈을 모아놓으면 그 돈을 모아놓은 대가로 조금 조금씩 이게 돈을 붙는 게 이자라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이웃에게 돈을 빌려주고 나면 절대로 이자를 받지 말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래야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실 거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이 들어갈 차지할 땅에서 복을 주실 거예요. 한마디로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차지할 땅은 어디예요? 가나안 땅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아, 너네들이 만약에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면 이웃에게 돈을 빌려주거든 이자를 절대로 받지 마. 이자를 받지 않으면 내가 너네들한테 그만큼의 큰 복을 줄 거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자, 95쪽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성경인데 은행에 돈을 빌리거나 맡길 때 생기는 돈을 이자라고 해요. 아까 간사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서로 이자를 받지 말라고 하세요. 왜냐면 돈이나 물건, 음식을 빌리는 건 이미 그 사람은 가난하다는 뜻이에요. 먹을 게 없고 돈이 없기 때문에 돈을 빌린다는 뜻이기 때문에 더 나눠주고 싶은 마음으로 당연히 받을 수 있는 것도 양보한다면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을 누릴 수 있을 거예요. 그랬어요. 한마디로 이 말씀이에요. 만약에 누군가 나에게 돈을 빌려달라고 하거나 아니면 먹을 거를 좀 달라고 한다면 거기에 대한 이자는 절대로 받지 마. 왜? 그 사람이 너에게 돈을 빌리고 음식을 빌렸다라는 건 먹을 게 없고 돈이 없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절대로 받지 말고 더 나눠주고 싶은 마음, 더 주고 싶은 마음으로 그 사람에게 행동하도록 해. 그러면 내가 너에게 더 큰 복을 줄 거야. 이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에게도 해당하는 말이에요. 우리 친구들에게도 해당하는 말이에요. 어려운 사람을 봤을 때 그냥 지나치는 것이 아니라, 무섭다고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에게 베푸는 게 바로 예수님께 베푸는 것과 똑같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친구들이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간사님도 이 말씀 보고 조금 어려울 때가 좀 많았어요. 나도 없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을 더 도와주지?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물질이라고 하면 못 알아듣죠? 돈이나 이런 것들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내가 가지고 뭐 작아진 옷이라던가 아니면 내가 멀쩡한 장난감인데 이제 충분히 갖고 놀았어. 그런 것들을 다른 어려운 친구들한테 주거나 고아원이라던가 아니면 저기 더 우리보다 더 어렵게 사는 나라에 사는 동생들한테, 아이들한테 주거나 이렇게 우리가 베풀 수 있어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이 할 수 있는 행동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랍니다. 우리 친구들 그렇게 할 수 있을 거라고 간사님은 굳게 믿고 있어요. 자, 94쪽 보면 간사님과 함께요 라고 나와 있어요. 어제 할머니께 받은 용돈을 저금하러 엄마와 은행에 왔어요.
알아야 둘 게 있는데, 우리 친구들 세뱃돈을 받으면 절대, 이렇게 말하면 엄마들한테 혼날라나? 엄마한테 맡기면 안 돼. 엄마가 안 줘. 반드시 엄마와 같이 은행에 가서 통장에 나의 세뱃돈이 들어가는 걸 눈으로 확인을 해야 돼요. 자, 엄마는 은행에 돈을 맡기면 이자를 준다고 하셨어요. 그랬어요. 이거는 지금 우리에게 해당하는 얘기고, 현실 세계, 우리가 지금 현재에 우리가 은행에 돈을 맡기면 이자를 주지만, 이 시대, 모세 할아버지가 출애굽 2세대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했던 말은 지금의 은행과는 다른 의미예요. 다른 의미의 이자예요. 물론 돈을 더 얹어주는 건 맞지만, 은행에 주면 당연히 이자 당연히 받아야 돼요. 당연히 받아야 돼요. 그러나 우리 성경 말씀에 보면 어떻게 나와 있냐면, 나의 형제에게 돈을 꾸어주거나 하면 절대로 이자를 받지 말라고 말을 하고 계세요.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도 어려운 이웃이 우리에게 돈을 꾸거나 아니면 뭐 먹을 것을 달라고 한다면 그것보다 더 많은 것을 원하지 말라는 뜻이랍니다. 오늘은 이웃을 위해 양보할 수 있어요 라는 제목으로 큐티를 했는데, 우리 친구들은 분명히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우리보다 어려운 친구들을 위해서 더 나눠주고 베풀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진 친구들이라고 간사님은 굳게 믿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을 거라고 믿고 있어요. 교회에서 하는 행동을 보면 간사님은 알 수 있거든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먼저 앞장서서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그런 원당교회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다 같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오늘은 뭐 쓰는 것도 없고, 그쵸? 뭐 그리는 것도 없고 살짝 재미없었을 수도 있지만 우리 친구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자, 기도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자녀로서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양보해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다른 친구들을 위해서 양보하고 그리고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도와주는 그런 친구들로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친구들 큐티 하는 친구들이 많아졌다가 다시 적어졌다가 많아졌다가 적어졌다가 막 이러고 있어요. 큐티는 꾸준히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매일매일 매일매일 봐야 되는 거랍니다. 우리 친구들 잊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매일 큐티를 매일매일 하도록 합시다. 한꺼번에 올려도 상관은 없어요. 그러나 꼭 큐티는 매일매일 하도록 하는 걸로 합시다. 알겠죠? 그럼 우리 친구들 내일 만나요. 빠이빠이. 안녕. 끝.